삶의 모든 예술 별빛입니다.
Down tighter to you.
크레모나에서 온 편지에 출연한 강운영 바이올리니스트께서 크레모나를 담아주셨어요.
When all this is through. And
크레모나 시내에 있는 로마 광장공원입니다.
tight on
부활절 육 주 전부터 카니발 기간이 시작됩니다.
we'll just head down, carry on, 'cause what else can we do?
사순절이라고 해요. 카니발이 시작하는 시점에 온 가족이 함께 나와서 이렇게 흥겹게 놀고 있습니다.
We'll get through, and we'll sing hallelujah, but what is that to you? I'll hold on tighter to you, my friend, when we're together.
몇백년 된 식수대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사람도 마시고 강아지도 마시는 물입니다. 크레모나 시내로 나가는 길입니다. 함께 걸어볼게요. 멀리서도 보이는 건 크레모나의 상징, 대성당 종탑이랍니다. 건물의 따뜻한 색채 덕분에 마음도 덩달아 포근해집니다. 그래서인가 이탈리아인들이 sweet한 게 아닌가 생각도 해봐요. 드디어 시내에 도착했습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을 기억하시죠?
It's the coldest hand that run down this land where the ocean lands.
크레모나의 길은 두오모로 향한답니다. 두오모 광장으로 걸어가 보겠습니다.
It's the tallest sound, the damn smallest crowd, but their hearts break loud. Far from ever feeling lost with me, I'll push you back towards the land and sea. They're going down for love and love is free. Stick with me and I will guarantee you'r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Never.
드디어 크레모나의 자랑 대성당 두오모에 도착을 했습니다. 제이티비씨 음악방송 비긴 어게인이 크레모나 두오모 광장에서 공연을 했었습니다. 크레모나의 상징인 종탑 토라조를 소개할게요. 높이가 백이십이 점 이일칠 미터예요. 세계에서 세 번째로 높은 벽돌 종탑이랍니다. 이탈리아에서는 가장 높은 전근대 타워입니다. 두오모 건축은 천백칠 년에 시작해 지진을 버티며 십이 세기 말 완공되었어요. 우리 역사로 보자면 고려 장군 윤관이 십칠만 대군을 이끌고 여진을 정벌한 다음에 동북 구성을 쌓았던 시기랍니다. 긴 세월 거쳐 증축과 복원을 해가며 로마네스크, 고딕, 르네상스, 바로크 등 다양한 양식을 갖추게 된 두오모입니다. 두오모에 가면 꼭 해야 할 게 있습니다. 광장 카페 야외 테이블에 앉아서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에스프레소의 본고장 이탈리아에서는 에스프레소 본연의 맛을 즐기는데요. 이탈리아인에게는 커피 부심이 있답니다. 아메리카노를 시키면 머그컵에 에스프레소 한 잔을 담아주고 바로 뜨거운 물 한 잔을 줘요. 알아서 부어 마시라는 뜻이죠.
바리스타가 뜨거운 물에 에스프레소를 넣어 서빙하는 걸 절대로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걸 오염된 물이라고 표현을 한답니다. 에스프레소 잔은 도톰하잖아요. 양이 적은 에스프레소가 빨리 식는 걸 방지하기 위함인데 demi-tasse, 프랑스어예요. 이제 두오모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두오모는 당대의 최고의 건축입니다. 건축 자체가 하나의 작품이며 그 안에는 수많은 예술 작품들이 존재해요. 벽화는 프레스코 기법으로 그려졌습니다. 프레스코는 인류 회화사에서 가장 오래된 그림의 기술인데요. A fresco, 방금 회를 칠한 위에라는 이탈리아어로 르네상스와 바로크 시대에 많이 그려진 벽화를 말합니다. 젖어있는 신선한 석회벽 위에 수채물감으로 그림을 그리면 안료가 젖은 석회에 스며들어 건조 후에 정착되게 하는 기법입니다. 마른 벽에 그린 그림에 비해 물감이 벗겨져 나갈 염려가 없기 때문에 그림의 수명이 오래 유지된다는 장점이 있어요. 또한 벽 표면층을 긁어내고 원하는 그림을 다시 그리면 되기 때문에 수정이 수월하답니다. 회반죽에 석회 성분을 준비하는 데만도 이 년 이상, 화가의 집념과 인내의 시간까지 더하여 탄생되는 프레스코화입니다.
지하로 내려가면 성인이나 주교의 시신이 안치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성당 건축이 기본적으로 성인의 무덤 자리에 이루어졌기에 서양의 많은 성당의 지하에는 지하묘가 있답니다. 성인들의 유물을 성당에 안치해 유물 보관의 기능도 성당이 하고 있습니다. 지하 건축의 규모가 으리으리하죠. 게다가 정교하기까지 합니다. 두오모 광장에서 스트라디바리 광장으로 가는 길인데요. 앤틱마켓이 한 달에 한 번 선답니다. 오늘이 바로 그날이에요.
앤틱마켓에는 이탈리아 도시마다 다니는 상인들이 나와서 물건을 팔고 있어요. 정말 다양한 물건들이 나온답니다.
Holding my head again, making my way through crowded thoughts. Sometimes it's hard to get out of it. Broke my heart in the dark. I was just trying to feel something, falling asleep to the sound of it. Always used to let you clean up the messes, down on my knees, thought I couldn't stand up on my own.
앤틱마켓이 열리고 있는 스트라디바리 광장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열리다 보니 규모가 꽤나 큽니다.
Turns out sometimes you're stronger alone.
Bringing out the fight, yeah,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fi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eleven, I get up twelve. Don't need nobody else. Yeah, I can save myself. Got burned, but I learned our scars make us who we are. Now I'm ten feet tall over my demons.
저 중동에 가서 볼만한 풍경인데 카페까지 등장했습니다.
I'll hold on tighter to you.
오래된 서적에다가 예술책까지, 렘브란트, 브루힐 작품집까지도 다 보입니다.
When all this is through,
이월 이십일 크레모나의 일상 풍경이었어요. 아, 한국에 계신 분들 어떠셨어요?
and I hold tight on to you.
우리도 빨리 마스크 벗고 소리내어 웃으며 놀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We'll just head down, carry on, 'cause what else can we do?
크레모나 언젠가 꼭 가보세요.